안녕하세요, 부사입니다. 오늘은 그 도적의 2차 승급 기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게 그 재료도 많이 들어가고 수활용 비늘도 이제 수급이 빠르지가 않기 때문에 뭐부터 찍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뭐부터 찍으면 좋을까 조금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을 녹화하게 됐고요. 우선 저는 지금 투도멸진이랑 잠재력 그리고 이기어검 3레벨입니다. 그리고 이게 4레벨이 찍으려면 어차피 경험치 혈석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기어검 3레벨, 그 다음 투도멸진 1레벨, 그 다음 잠재력 1레벨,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거를 먼저 찍는지, 먼저 찍는 게 이득인지 거기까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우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투도멸진이랑 잠재력 같은 경우에는 1레벨이 한 개입니다. 어차피 한 개이기 때문에 이기어검이 그 1, 2, 3 이렇게 넘어갈 때마다 그 데미지가 얼마나 상승이 되는지 그 실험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이기어검 1레벨 노크리 데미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3억 초중반대 3억 3천에서 3억 4천이 뜨는 모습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크리티컬 데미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리티컬 데미지 보시면은 7억 5,500만 정도 데미지가 나오고 있고요. 바로 2레벨을 찍어보고 데미지를 산출해 보도록 할게요. 데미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데미지 보시면은 3억 5,900만, 대략 그 아까 3억 4천 정도 떴으니까 올라간 게 2천만 정도 올라갔는데, 수치로 따지면은 뭐 5%에서 8% 사이죠. 네, 그 정도 데미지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1렙에서 2렙 올라가는 건 일단은 10%가 안 됩니다. 올라가는 그 수치가 1렙에서 2렙 올라가는 재료에 비해서 가성비가 일단 좀 낮은 것 같고요. 일단은 크리 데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크리티컬 데미지 보시면요, 7억 9,300이 나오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크리티컬 데미지 상향은 더더욱이 차이가 너무 근소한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1레벨에서 2레벨 올라가는 그런 기대치를 가지고 좀 뭐 수활용의 비늘을 갖다가 거래소에서 사가지고 좀 빨리 올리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뜯어 말리고 싶은 정도의 수치입니다. 예, 그리고 일단은 2레벨에서 3레벨 올라가는 데미지를 실험을 해봤는데요. 요거는 그 일정의 차이가 좀 있어가지고 수활용의 비늘을 모으는 그 기간의 차이가 있어가지고 그 데미지 차이는 좀 있습니다. 하지만 2레벨에서 데미지 산출을 다시 했기 때문에 그 올라가는 수치에 대한 정확함은 비교적 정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그 이기어검 이날 실험할 때 2레벨 데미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크리 데미지가 4억 6,200만 이렇게 뜨고 있고요. 크리티컬 데미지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크리티컬 데미지 보시면은 11억 3천만 이렇게 데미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3레벨을 찍고 데미지를 다시 한번 실험해 볼게요. 노크리 데미지 보시면은 4억 8천만이고요. 크리티컬 데미지 보시면은 11억 8천만입니다. 한마디로 그 엄청나게 근소하게 올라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는 한 번씩밖에 안 나오지만 제가 크리티컬이랑 노크리 데미지를 몇 번을 실험했거든요. 그리고 평균값이고, 그 일단 2레벨에서 제가 3레벨을 찍었을 때는 조금 데미지가 좀 많이 올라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것 또한 진짜 근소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거래소에서 이제 그 비늘들을 사가지고 막 억지로 올리는 거는 정말 정말 반대합니다. 반대하고 오히려 거래 가능 수활용 비늘이 뜨면은 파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이기어검은 요렇게 데미지 실험을 해봤고요. 1렙에서 3레벨 올라가는 거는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예, 의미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잠재력, 그 다음에 투도멸진, 이기어검, 그럼 이 세 개에 대한 순서는 어떻게 찍는 게 제일 좋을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일단 여기 제작에 들어가 보시면은 들어가는 재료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이기어검은 이게 한 개 한 개씩 필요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재료가 적죠. 그래서 이거는 1레벨을 좀 배워서 새로운 기술을 좀 더 빨리 접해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저는 맨 처음으로는 이기어검을 찍는 거를 추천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잠재력 3개가 필요하고 8개가 필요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잠재력을 배우는 걸 추천드리는데, 이 이유가 뭐냐면 여기 투도멸진이라는 기술이 있어요. 이거는 이번에 패치 때 새로 나온 그 보조에 여기 전술에 보시면은 약점 노출이라고 있어요. 이게 이제 치명 피해 저항을 700을 깎아주거든요. 그래서 치명타 데미지를 많이 올려주는데, 그냥 이 약점 노출을 갖다가 광범위로 쏴주는 기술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뭐 저편 사냥하고 계신 분들은 어차피 그 몹과 저희가 1대1로 상대를 하기 때문에 딱히 그렇게 이제 투도멸진은 딱히 먼저 필수적으로 먼저 배워야 되는 기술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닌 것 같고요. 저는 이 투도멸진을 제일 후순위로 둔 게 어차피 그 1대1로 사냥을 하기 때문에 이걸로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합니다. 저건 이제 일본에서 여러 마리 몹을 동시에 잡을 때 이기어검이랑 같이 쓰면은 좋은 기술인 것 같기 때문에 저는 투도멸진을 제일 후순위로 뒀고, 잠재력을 굳이 따지면 이 세 개 중에 잠재력이 1순위인 것 같습니다. 이기어검이 재료가 낮아서 그냥 뭐 새로운 기술을 먼저 접해보라고 먼저 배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렸는데, 잠재력이 1순위인 게 뭐냐면은 여기 스킬 옵션에 보시면은 일단은 매 타격마다 체력 마력이 1%씩 올라가거든요. 이게 정말 큽니다. 예, 이게 뭐 1%면은 얼마나 올라가겠냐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비형승보랑 뭐 이제 일반 필살검무, 그 다음에 맹습 이런 기술들을 혼용해서 쓰면은 체마가 쭉쭉 올라가거든요. 일단은 그게 진짜 크게 느껴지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위력 증가가 중첩되게 올라가거든요. 최대 600까지 올라갑니다. 600까지 정말 빠르게 올라가거든요. 비형승보랑 같이 쓰면은 특히 저편 몹을 잡을 때는 뭐 한 방, 두 방 컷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몇 방을 때려야 되는데 그게 이제 중첩돼서 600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정말 그 데미지에 큰 영향을 주거든요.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때릴 때마다 잠재력 이 수치가 계속 올라가거든요. 이게 때릴 때마다. 그래서 유지 시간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 가지고 그 센 몹을 처리할 때는 유지 시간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저 잠재력 스킬이 도적한테는 지금 2차 승급 스킬 중에는 1tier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기어검은 좀 빠르게 패치가 돼가지고 조금 레벨 오를 때마다 데미지가 얼마나 나온지 떠나서 이기어검이라는 스킬 자체의 데미지를 떠나서 스킬을 올렸을 때 데미지가 올라가는 수치가 지금 문제가 있을 정도로 너무 근소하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빨리 빨리 개선이 됐으면 합니다. 이렇게 2차 승급 스킬 뭐부터 배워야 될지, 그리고 이기어검 1, 2, 3레벨 과연 어떤 데미지가 차이가 있을지 실험을 해봤는데요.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됐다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도적 영상도 이제 자주 자주 올라가니까요. 또 도적 영상이 아니더라도 다른 팁 영상도 많이 올라가니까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